총 수익률 95%를 기록을 했습니다. 이 고래방 저희가 정원이 마감되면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도 저희가 받아주지를 못해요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되게 크리스탈 본부장이고요. 지금 바로 포지션 셀이 나와가지고 먼저 바로 진입을 해볼 거예요. 진입해고서 그 다음에 결과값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. 근데 우선적으로 지금 저희가 여기 셀 포지션 여기서부터 진입을 했죠. 그래서 아마 여기 나왔을 때 분봉인 여기쯤에 저희가 진입했던 가격을 적어놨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SL도 제가 따로 설정을 해 두었는데 나왔을 때 뭐 확 빠지는 게 눈에 보이시죠? 그래서 결론적으로 비트겟에서는 비트겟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16.94% 지금 수익 중이에요. 이날 여러분들도 매매하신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이 구간들, 제가 지금 설정해 놓은 이 구간들에서 굉장히 지루하게 횡보장으로 흘러갔었어요. 그래서 이제 화끈한 수익률은 저희가 제대로 보지는 못했지만 1000불도 안 되는 구간에서 뭐 3% 5% 먹겠다고 괜히 무리하게 진입하지 마시고 저처럼 한 번에 크게 떨어질 때 이 지표를 활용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가져가시는 것을 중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지금 대략 14%, 아까보다 수익률이 한 2% 정도 떨어졌죠. 저는 레버리지를 20배로 잡아두었어요. 그리고 지금 SL도 따로 걸어 두었는데 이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여기 전부 다 초록색이었던 구간들이 전부 다 이제 빨간색으로 바뀌고 있어요. 이런 디테일한 타점은 제가 텔레그램으로도 송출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까 저랑 똑같이 3시 5분에 진입한 거 현재 약 16% 수익 확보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우선 저는 이거를 밤까지는 더 끌고 갈 건데 밤에 결과 어떻게 되는지 영상으로 한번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. 지금 대략적으로 1시간 30분에서 1시간 정도가 흘렀는데 수익률이 16%에서 25%로 올라갔습니다. 지금 봤을 때 여기 셀 구간 나왔을 때 진입해가지고 이 구간을 전부 다 숏으로 저는 먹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거를 레버리지 20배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총 플러스 28%가 수익권이 되겠죠. 저는 여기서 수익을 마감을 할 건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셀 포지션, 이 포지션이 좀 더 유지될 것 같다, 혹은 여기까지만 딱 숏 포지션이 끝나고 여기서부터 다시 반등이 시작될 것 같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분봉들을 조금 더 크게씩 보시면 돼요. 자, 15분 봉으로 봤을 때, 그리고 30분으로 봤을 때, 그리고 2시간으로 봤을 때 각각 분봉, 시간봉마다 차이점을 한 번씩 보시면 되시는데, 지금 보시면은 15분 봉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전 캔들에서 숏 신호가 나왔었죠. 그래서 여기서 숏으로 진입하라고 포지션 신호가 나왔었고, 조금 더 나는 이제 한 30분, 1시간 혹은 2시간 정도는 더 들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숏 포지션 진입한 상태로 여기 buy 신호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진입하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이 기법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 영상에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, 이렇게 벌어져 있는 이평선들이 모였을 경우에는 한 번 더 위든 아래든 한 방향으로 크게 벌려질 가능성이 높다. 그러면은 이만큼 벌어졌던 거는 전부 다 나한테 수익권으로 돌아온다. 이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좀 더 디테일한 타점이나 매도 관점 그리고 시장 상황 같은 거는 제가 1대1로 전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. 아직 저희 크리스탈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여기 아무 영상이나 들어오셔서 여기 첫 번째 링크로 회원 가입을 해주시고, 그리고 두 번째 링크에다가 저한테 가입을 했다고 1대1로 톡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선물 시장이 여기서부터 여기 이 구간들은 굉장히 이제 지루한 장이었었는데 여기 구간 한번 나오면서 저는 수익률 25% 정도 챙겨가 주었죠. 네, 여러분들도 이러한 매매 기법 바로 차트에 적용시킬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도 전부 다 교육자료 준비해 뒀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, 제가 전 영상에서 언급해 드렸었던 저희 비트 크리스탈점 고래방 운영하는 거 총 수익률이에요. 8월 1일에는 15%, 그 다음날에 20%, 35%, 10%, 20%, 그리고 마이너스 12%, 마지막 날에는 플러스 30% 해서 이 기간 동안에 총 수익률은 플러스 118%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바로 어제죠. 8월 8일 총 두 번의 신호가 나가는데 첫 번째 신호에서는 110%, 그리고 두 번째 신호에서는 마이너스 15% 해서 총 수익률 95%를 기록을 했습니다. 이 고래방 저희가 정원이 마감되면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도 저희가 받아주지를 못해요. 그러니 지금 자리가 조금 남아있을 때 저한테 고래방 입장 요청한다고 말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러한 고래방 신호와 그리고 이러한 쇼타점 바로 발라먹을 수 있도록 나오는 매매 기법은 저희 크리스탈점에서 100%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 많은 문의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